안녕하세요. 꽃피는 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밤 온도가요, 중부에 영하 한 사 도 이 정도 돼가지고요. 어, 오래간만에, 어, 조금 좀 그래도 좀, 음, 추위가 조금 가신 거예요. <laughs> 어, 남부에 영하 한 육 도 돼가지고 너무 춥다고, 어, 어저께 그 야생화 정원님 말씀하시는데요. 아주 뭐 중부는 요새 며칠 뭐 영하 팔 도, 뭐 경기도는 뭐 십일 도, 십이 도 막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요. 정말 요즘 아주 그냥 추웠어요. 너무 추워 가지고요. 추위를 견디기 힘들어하는 식물들은요, 약간 좀, 어, 좀 죽는다 그래야 표현이 맞겠죠. 이렇게 제가 이거를, 어, 가시 없는 꽃기린인데요. 작년에는 거실에서 이걸 뒀는데, 아, 요거 지금 저기 했는데 이번 추위에 이렇게 잎이 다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난로 앞으로 이거 또 좀 요렇게 옮겨놨어요. 요렇게 옮겨놨는데 굉장히 추위 타요. 이 마타피아도 추위 타요. 꽃을 지금 이렇게 못 피고 있잖아요. 어, 조금 더 치워지면 이제 요런 것들은 거실로 들어갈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작년에 일월 달에, 어, 저 거실에서 키웠어요. 일, 이월 달에 마타피아, 가시 없는 꽃기린, 꽃기린, 부발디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추위를 타는 식물이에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꽃이요 다 지고 이렇게 죽어요. 꽃이 끝이 말라서. 그래서 요런 것들은, 어, 온도를 굉장히 높게 해놔야 되기 때문에 또 거실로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데요. 거실로 들어가서요. 요런 것들은 또 습도 있죠. 건조해도 괜찮아요. 추위를 타는 식물들은 또 건조가 또 강하고요. 저처럼 이렇게 그 배-, 난로 키시는 분들 계시죠. 난로 키시는 분들이 약간 좀 잎끝이 마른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런 꽃들이 조금 좀 어떤 게 그러냐면은 이 장미가, 어, 난로가 가깝게 있잖아요. 그럼 잎끝이 조금 좀 그럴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아침에 나오면은요, 약간 좀 스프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요거를 약을 조금 이제 혼합한 균제나 요런 거를 이제 스프레이 해주면 좋거든요. 자, 이렇게 지금 난로 가깝게 있어요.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스프레이 해주는 게 좋고요. 동백도 마찬가지예요. 동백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나오면 이렇게 샤워기로요, 살짝 이렇게 잎에다가 뿌려줘요. 이런 식으로.
어, 한 번 해주는데요. 만약에 온도가 너무 따뜻하다 이러면은 두 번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이거 보세요. 잎이 쭉 뻗어 있죠. 이러면 싱싱하고 건강한 건데요. 잎이 약간 좀 이렇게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는 병충해일 수도 있고 건조해서 이럴 수도 있어요. 이게 조금 말리는 거요. 그리고 추워도 또 이럴 수가 있어요. 동백이. 동백은 그래서 거실에서는 키우기가 힘들어요. 습도를 워낙 좋아하는 식물이에요. 이렇게 아주 올해 상부연 동백이 너무나 예쁘게 잘 펴주고 있어요. 다른 것도 꽃몽오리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이렇게 많이 와 있는데 아직 개화를 안 하고 있어요. 이 습도 굉장히 좋아해 가지고 아침에 베란다에서 이렇게 흥건하게 이렇게 이 스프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. 한 칠십 정도 이렇게 되면 좋아요. 이게 동백이요. 또 습도를 좋아하는 게 있어요. 이거 가제발선인장이요. 뿌리는 뽀송뽀송한 걸 좋아하고요. 위에는 습도를 좋아해요. 얘를 이렇게 스프레이를 하루에 한두 번 해주는 것도 좋고요. 저는 추위를 타서 난로 바로 뒤에 있어요. 그러면은 이 공기가 굉장히 아, 건조해지거든요. 나오자마자 이렇게 건조를 좋아하는 건 나오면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요. 저 뒤에까지 이렇게. 아니면은 너무 건조하면 이게 꽃이요 다 떨어져요. 얘는 공기 중에. 그래서 어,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들은 빨래 건조도 있죠. 빨래 건조도 옆에다가 얘를 키우면 잘 되고요. 너무 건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옆에다 물을 떠놓는 게 좋아요. 어, 바가지 같은 데다가요. 이렇게 떠주고, 요런 것도요. 난로 가깝게 있을 때는 이렇게 아침에 한 번씩 나오면 스프레이를 해주는 게 좋은데, 한 번도 제가 어, 요런 어, 영상을 안 올려드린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이 난로 가깝게 있는 건 아침에 나오자마자 제가 상태를 보면서 이렇게 스프레이 해줍니다. 근데 한 번도 안 올려드린 것 같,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려요. 요런 것도 습, 요 습도 굉장히 좋아해요. 이렇게 자, 요런 거, 요거 이렇게 별도로 그냥 이렇게 스프레이를 하는데요. 보통 그 스프레이 오백 밀리리터 통 있죠. 그 우리 균팡이 아웃 사는 거, 그리 한 개 정도를 아침에 일어나면요, 그 건조를 싫어하는 꽃들 있죠. 그런 것들한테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는 편이에요. 자, 이런, 요런 것도 스프레이를 해주는데요. 이건 왜 이쪽에 스프레이를 해주냐면은 스카프는 난로 가깝게 있어서 스프레이 해주는 거예요. 저쪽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스프레이 안 해요. 이런 것들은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어, 습도가요, 이쪽하고 저쪽하고 달라요. 습도 그 이 온도계를 보면 습도가 훨씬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는 스프레이를 안 해주는데 난로 가깝게 있는 거는 건조해요.
자, 난로 가깝게 있는 거 지금 육십이 퍼센트잖아요. 아침에 나오면 이게 오십 퍼센트, 사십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너무 건조한 것 같아서 난로 주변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프레이 해줍니다. 어, 이제 그 베란다에서 난로 안 켜고 그냥 이렇게 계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, 무가온 하우스나 뭐 이런 데서 저처럼 이렇게 난방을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조금 좀 참고하시면 아마 꽃 키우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요거 히아신스 요렇게 해놓은 게요. 이제 꽃대가 요렇게 올라오려고 요렇게 저기가 됐어요. 벌어졌어요. 이러면 이제 꽃대가 올라오거든요. 물 건조하게 키워야 돼요. 이게 수경 재배도 가능해요. 그래도 밑에가 있죠. 바짝 마르면 물을 한 번씩 주시고요. 분갈이 하실 때 여기에가 그 곰팡이가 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들어 나오게 요렇게 해서 심습니다. 밑에 요 뿌리가 요렇게 들어 나오도록 요렇게 해서, 요것도 조금 좀 깊어요. 요거, 요거 흙을 조금 덜 채우는 게 좋고요. 요렇게 해서 올라오도록 하고, 어, 요런 게 이제 낄 수가 있으니까 어, 보름에 한 번 정도 균제를, 균팡이 약 같은 거를 요렇게 뿌리면서 스프레이에다가, 아침에 제가 지금 스프레이 했잖아요. 그런 데다가 살짝 넣어서, 어, 분가, 저 스프레이를 해주면, 정량보다 절반 정도 넣어서 스프레이를 해주면은 또 꽃을 또 깔끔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. 신닌기아들이 요즘 추워서요. 자, 중부는 다 이렇게 잠자러 갑니다. 죽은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되고, 에키메네스, 신닌기아, 그 다음에 코레리아 다 이렇게 잠자러 가고요. 어, 바이올렛을 음, 제가 추운데 이렇게 뒀더니요. 지금 바이올렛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래가지고 거실로 들어갔더니 거실에 들어가니까 또 죽어버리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이렇게 되기 전에 미리 안으로 들이세요. 저 이거 바이올렛 올해 이거 많이 실패했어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번 추위에 폭삭했어요. 이거 영하 그 저기 팔 도 넘어 내려가는 날, 어, 난로 여기 주변에 삼 도 정도 내려갔는데 이렇게 폭삭해버렸거든요. 아, 요 바이올렛이 요렇게 될지 몰랐어요, 저도. 그래서 난로 가깝게 이렇게 갖다 놨는데도 여기 조금 좀 회생이 어려운데, 이런 상태에서 거실로 들어가면요 그냥 푹 주저앉아 버려서 이것도 저것도 안 돼서 바로 난로 옆에다가 이렇게 두고 있어요. 그래서 바이올렛이 겨울에는 식물등 안에 아예 키우셔야 돼요. 제가 요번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저번에 칠 도 내려갔을 때 괜찮았는데 이번 일기예보가 칠 도였었는데요. 우리 지역은 한 구 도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서 요번에 요렇게 됐습니다요. 아이고 참. 그래서 요거 키우시는데 조금 좀 조심 좀 해주시고요. 요거 파티 드레스 이런 거는 잠자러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요렇게 되었는데 이제 분갈이를 해놨는데요. 이게 좀 보세요. 굉장히 뭐 꽃도 못 피우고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는 추석 무렵에 가지고 온 건데요. 이렇게 꽃망울이 맺혀 있는데 요렇게 되어 있는데 식물등 아래에서는 꽃 잘 펴요. 꽃 잘 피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한번 요렇게 키워보는데 아무래도 잠자러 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겨울에 조금 좀 키우기가 어려우신 분은 차, 차라리 잠을 재우는 게 나아요. 근데 잠을 재울 때 일부러 그냥 잠을 재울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정상적으로 물 관리를 하다 보면은요, 자연적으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녹이 없어지면서 아래 구근으로 영양을 내려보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잠재울 필요는 없어요. 신닌기아, 코레리아, 에키메네스 키우시는 분들요, 이렇게 참고해서 좀 키워주시고요. 세라피아스가 저는 한 달 정도 정말 예쁘게 봤습니다. 이제 좀 지는 것 같아요. 구근들이 보통 보면은요, 오래, 오랫동안 꽃이 안 피고 보통 일주일에서 보름 피는데, 아, 얘 굉장히 오래 피죠. 근 한 달 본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요번에 제대로 요렇게 봤어요. 꽃을요. 이것도 러시안 바이올렛 보세요. 추워가지고 지금 잎이 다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요것도 아, 식물등으로 드려야 되나 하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어, 우리 좀 집에 건조해요. 그래서 안으로 만약에 식물등으로 들이시잖아요. 그러면은 스프레이를 많이 해주면서 키워야 돼요. 옆에 물도 좀 이렇게 갖다 떠놓고요. 노란 거 내리네 작년에 이렇게 구매한 거예요. 어우, 꽃이 이제 피려고 한 다섯 대 정도 이렇게 올라왔어요. 한 조금 확대해 볼까요? 요렇게 만개를 해야 되는데 아직 뭐 이 상태로 한 달 정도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마케니아 종류예요. 사계 마케니아 요런 종류인데 거의 뭐 잎이 다 이렇게 추워서 요즘 이렇게 돼 있고 꽃대만 이렇게 숑하고 있어요. 추운 거예요. 여기가 막 영 도 가까이 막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 구근식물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하시는데 저 위에 이게 구근식물이거든요. 요거. 자, 저렇게요. 추워요. 그래도 한 삼 도 이상이면 좋겠어요. 너무 추운데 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미안하네요. 근데 뭐 장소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저도. 자, 로만자를 꽃이 안 피는데 잎을, 음, 아예 그냥 잘라줄까요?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요. 자, 이 로만자가 잎이 잠을 자려면 잎이 다 말라 들어가요. 요런 것도 이제 간혹가다 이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 꽃이 안 피면은 이 잎이 누렇게 되면서 저 구근으로 영향을 내려보내요. 그러니까 자르지 말고요. 그냥 이렇게 둬보세요. 왜냐면은 밑으로 이렇게 다 내려가면서 나중에 누렇게 하엽이 져요. 그때 자르시면 돼요. 그때 자르고 난 다음에 되면은 어, 한두 달 있다가 요렇게 촉이 터요. 요건 단의 여왕이지만 요렇게 치고 트거든요. 그럴 때 어, 저기 하시면 되니까 그냥 조금 좀 기다리세요. 어, 추워서 요새 이제 꽃은 안 핍니다. 요즘 뭐 티보치나가 우리 <laughs> 하우스에서는 요즘 굉장히 이렇게 잘 피고 있어요. 키가 너무 커가지고 이러고 있는데요. 여러분이 질문을 하셔요. 하우스님 키가 너무 커서 키를 좀 줄이고 싶습니다 이러는데 지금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대로 두시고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기 자른 거 한번 보실래요? 추석 무렵에 잘란 거는 이렇게 새순이 나왔는데 새순이 자라지를 못하고 있어요. 춥다는 얘기겠죠 지금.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자른 게 있어요. 이렇게 잘랐는데요. 움이 안 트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. 그리고 자르실 때 이거 다 자르면은 이게 움 트는 게 또 어려워요. 그래서 지금 하지 말고 한 이월 달쯤 자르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왜 그러냐면 저도 잘라야 되거든요, 이거를. 근데 저도 강전지를 해야 돼요. 여기 이만큼 잘라야 돼요. 지금 한 일 미터 가량은 없애야 돼요, 이거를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한, 한 구십에서 일 미터 가량이 요 정도예요. 저도 여기서 이렇게 강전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하면은 새순이 이게 터가지고 자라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거 자를 때요. 이제 여기, 여기 전지를 했잖아요. 이렇게 작년에 여-, 이만큼 전지를 했는데 이렇게 한 팔십 센티미터, 구십 센티미터가 자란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언제 했냐면 구정 지나서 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거 하실 분들은 조금 좀 기다렸다가 그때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자, 이거는 군자란이에요. 군자란인데 군자란 너무 따뜻하게 두면은 꽃대 형성 안 돼요. 이 군자란은 얼지 않게 어, 삼 도에서 한 칠 도 사이로 고른 장소에다 두셔야 돼요. 이거 너무 따뜻하면 꽃망울이가 안 생기거든요. 약간 좀 추운데 근데 또 영하로 떨어지면 얼어서 안 돼요. 삼 도에서 한 칠 도 정도 사이에서 냉을 먹어야 돼요. 요거는요. 자, 냉을 요렇게 조금 좀 먹여야 됩니다. 요즘은요, 뭐 하우스에서 국화, 어, 추위에 강해서 아주 뭐 잘 피고 있고요. 장미, 그 다음에 시클라멘, 요런 거, 후룩스, 페랭이류들이요. 그리고 난들도 이렇게 잘 피고 있고요. 난이 의외로 이렇게 잘 피고 있어요. 추운데도.
또 그리고 이제 좀 사랑초들 뭐 이런 거 피고 있어요. 아젤리아, 아젤리아 잘 핍니다. 그리고 조금 이제 온도가 조금 한 칠 도 이상에 두는 거 스카프. 밤에요 한 삼 도, 이 도도 떨어졌어요. 막 그렇게 떨어지고 나니까 아, 막 꽃이 말라요. 꽃이. 잎은 괜찮은데 꽃이 막 피어있던 꽃들이 이렇게 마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 칠 도 이상 안전하게 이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잎에 무늬가 있는 요런 무늬 머인데요. 이렇게 요즘 꽃을 한 송이 요렇게 물고 있어요. 잎에 무늬가 있습니다. 무늬가 뭐 거의 막 다 사라지고 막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호주매화 어, 잘 피고 있고요. 어, 대문자초, 용해사 잘 피고 있고요. 동백 요런 거 잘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언제나 잘 피고 있는 저거 담배초, 쿠페아 이런 거요. 일 년 사시사철 핍니다. 물봉숭아가요 정말 잘 피었는데요. 요번 추위에 이것 좀 보세요. 아유, 꽃이 다 이렇게 얼었어요. 얼었어. 그리고 지인님들도 전화 왔는데 추워가지고요 이번에 막 폭삭했다고 <laughs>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요 물봉숭아 요거 조금 좀 추위 탑니다. 요 관리 좀 잘하세요. 선생님 화분, 자, 요거 이렇게 생겼죠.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. 엄청 큰 대형 화분이에요. 이거. 어, 선생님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어, 이 큰 거 이렇게 아주 큰 거 하나 골라왔어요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<laughs> 내년에도 건강하시고요. 예쁜 화분 많이 만들어 주세요. 선물 감사합니다. 는 어, 토동이 사장님께서 제게 선물 하나 주셨어요. 아, 골라가라 그래서 <laughs> 이거 아주 그냥 <laughs> 좀, 좀 가격 좀 하는데 이렇게 골라왔어요. 요거 큰 것도 요 사이즈도 있고요. 어, 또 좀 작은 사이즈도 있고 해요. 요런 것들이 또 심어 놓으면은, 어, 유행도 안 타고 또 질리지도 안 하고 또 이렇게, 어, 되는 요런 화분인데요. 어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높이도 한 이십, 한 일, 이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가격은 제가 한 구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. 가격이 안 적혀 있어요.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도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서 한 해 수고했다고 요거 제가, 어, 선물로 하나 받아왔어요. 그래서 이제 요분 영상 나간 거 있죠. 거기에 어, 한 해 고맙다고 해서 막 플러스 일도 가고 뭐 할인도 되고 요분 영상에서 아주 이렇게 착하게 나갑니다요. 요번 주 영상 참고해서 한번 봐주세요. 선생님 화분은 요번에 이제 많지 않고 다른 화분이 좀 있어요. 그 화분 중에 아주 요게 심어놓으면 아주 굉장히 예쁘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셨다 그래서 이거 여울분 있죠. 이거 이만 원짜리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. 근데 이제 사각으로 된 거, 꽃띠로 된 거, 꽃무리 화분 있죠. 그거는 수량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못 갖고 왔어요. 항상 그 화분을 못 갖고 옵니다요. 요건 쪼량이 조금 좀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
요거 있죠. 요 화분은 어, 고센 화분이에요. 근데 다홍 일 번으로 이게 나갔어요. 요거 만 오천 원짜리예요. 요거가요. 요건 큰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 굉장히 괜찮아요. 요것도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죠. 만 오천 원짜리 쳐놓고 이 고센 화분 중에 이게 괜찮아요. 이거는 큰 거고요. 요거는 다홍 화분에서 작은 건데 요거는 만 원짜리예요. 요렇게 선생님 화분이죠. 요렇게 해서 되는데 요거 팔천 원짜리 그 시클라멘, 어, 만 사천 원짜리 시클라멘 이거 만 사천 원짜리거든요. 그 화분 옆에 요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. 넓이가 한 십삼, 높이가 한 십일 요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시클라멘 요렇게 해서 하나 요렇게 심었는데 사이즈가 어, 작지만 어, 그다지 좀 작지는 않고 요렇게 한 포기 정도 심을 수 있는 요런 사이즈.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요런 색을 갖고 왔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어, 선물 <laughs> 받아온 거 자랑 아닌 자랑을 또 제가 이렇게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화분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여기 품절됐었거든요. 요거 한번 문의해 보세요. 만 원짜리인데 분재 자그마한 거를 심어도 예쁘고요. 요런 거에다 히아신스 세 개를 요렇게 심어도 예쁘고, 어, 또 대문자초를 제가 여기다 하나 심어 드렸는데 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요게 안에가 약간 트임이 가가지고 딸랑 하나 남아 있었었어요. 이렇게. 그래갖고 제가 요것도 사장님, 토동이 사장님께 선물 받아왔는데 요게 만 원짜리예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저도 여기다 뭘 심을까 하고 요렇게 이제 넣어봅니다. 뭐 장미 하나 심어도 굉장히 이쁘죠. 분재 심으면 굉장히 멋진 화분이에요. 이게 분재 화분이에요. 원래 나오기는 분재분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추가 입고가 되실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. 자, 여기 숨 황금 화분에다 요렇게 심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어울리죠. 제가 요즘 그 감기가 살짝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코맹맹이 소리가 나잖아요. 코감기가 들고 이래서 어, 조금 좀 목소리가 좀 이상해요. 좀 죄송합니다. 어, 그 쉽게 낫지가 않네요. 한 일주일 됐어요. 저번에 막 눈 오고 있죠. 그때 눈 치우고 막 그 이후에 이렇게 감기가 와가지고 한 열흘 정도 됐는데도요. 이게 좀 안 가라앉네요. 요즘 감기 들면 오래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좀 목소리가 이상한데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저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.